기능 되게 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 중간중간 빨갛게 나오면은 지금 얘네가 다 완성이 안 돼서 이렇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대로 이 상태로 놓고 이 vending machine 클래스를 만들려고 하면은 테스트하기가 좀 힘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방식이 주석 처리하시고 일단 요거부터 되게 해라. 그죠? input money부터 되게 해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게요. 자, 일단 vending machine에서 빨간 줄 뜨는 이유는 클래스가 없어서 그렇죠? 만들겠습니다. 이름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는 해결. 이렇게 하나씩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input money라는 건 method예요. 그죠? 이 VM은 뭐죠? 객체죠, 객체. Vending machine이라는 클래스로 만들어진 객체. 어려운 말로는 instance. 자, 그래서 instance를 이용해서 지금 method를 실행하고 있는데 이 method가 없어요. 자, 여기 method를 하나 만들어줘야겠네요. 그죠? input money라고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money라는 게 여기 위에 변수인데 int 변수예요. 그죠? 결과적으로 int 값을 여기 money, input money라는 method에 전달을 한다. 그럼 여기서 받아줄 수 있어야겠죠? 받아주려면 int 값을 받아야 되니까 int 변수. 자, 그리고 기능은 우리가 이전에 만들었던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일단 먼저 뭐가 필요하냐면 잔액이 필요해요, 잔액. 자, 여기 들어온 이 money를 잔액에 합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remainder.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값을 넣어도 됩니다. 제가 예전에 여기서 초기화를 하지 않는다 그랬죠. 값을 세팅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냐면 어차피 나중에 우리가 이 값을, 그죠? 객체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바꾸려고 안 넣는 거거든요. 그죠? 근데 저희는 일단 연습용이라서 연습용으로 하나의 객체만 사용할 때는 미리 넣어두는 게 편하죠. 자, 일반적으로는 값 세팅하지 않지만 내가 특수한 목적으로 뭐 연습용으로 하나 만들거나 할 때는 이렇게 그냥 미리 넣어놓고 사용을 일단 해도 됩니다.
자, 로직은 그 이전에 우리가 했던 거 그대로 가져올 거예요. 이제 이 remainder에다가 이 money를 합산을 해주면 되는데 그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거죠, 이거. 이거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inputMoney 빨간색을 해결했어요. 실행도 아마 잘 될 겁니다. 네, 잘 되고 잘 되는 거 확인하시고.